성령에 대한 말씀 암송기도 암송찬양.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와 성령으로 아니하는 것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여기에서 하나님의 영과 성령은 같습니다. 그런데 굳이 다르게 쓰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예수를 저주할 자라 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런 말을 믿는 사람 중에 할 사람이 있을까요? 그런데 바울은 굳이 이런 말을 왜 할까요? 바울은 우상숭배에 대해 경고하면서 영적인 것에 대해 알라고 말씀했습니다. 우상숭배를 이끌림을 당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라는 겁니다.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는 자는 예수님에 대해 저주할 수 있다는데, 저주한다는 것은 악담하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 악다구니를 하는 겁니다. 불신앙의 말을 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영이라는 뜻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보내신 영이 누구시냐는 겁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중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은 예수님을 주시라고 부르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우상 숭배할 때마다 우리가 불신앙의 말을 하고 악다구니를 썼는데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이 보내신 그 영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해 우리가 그런 악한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게 하신다는 것을 우상숭배와 관련하여 생각하면 내 마음의 주인은 예수님뿐인데 우상숭배는 그곳에 우상을 주인으로 모셔드리려는 영적인 미용을, 미혹을 당하는 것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이 보내신 영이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 중 성령님이심을 기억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그분이 계신 거룩한 곳에 그곳에 주인이신 예수님 외에 다른 우상을 모셔드리지 않게 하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하나님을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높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